어, 위도우 most야? 위도우 할라나? 아, 아, 위평 씨발. <laughs> 어, 저런 새끼를 만나냐 첫 판부터. <laughs> 제발 멀쩡하게 게임해다오 제발. 아, 나갔다. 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웬 이상한 놈이랑 게임할 뻔했네. 아, 오케이, 가봅시다. 이번엔 좀 정상적인 애 걸리길 바란다. 아이씨. 기싸움하네. 아, 미친놈들 많아요. 늘 먹던 맛이야. 늘 먹던 맛.
응, 내 꺼띠.
승리의 세레모니 갈기는데요, 이 새끼?
반갑군요.
메르, 메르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다음. 아, 하바나? 위도우 한번 해볼까? 원트만 할까? 원트만? 하바나면 솔직히 못 참거든요? 딱 원트만 해보자. 진짜 이거는 남자면 못 참아요. 이걸 참으면 떼야 돼, 진짜. 재앙이라고요? 재능 보여드릴게요. 딜러는 재능이거든요? 자, 벌써 쫄아서 안 나오죠? 아니, 존재만으로도 위협이 된다 이거죠. 나와. 대가리 빼꼼? 어, 나와. 대가리 빼꼼? 어. 대가 대 대 대 대 대 대 대 대
I'm gay.
살짝 진심을 좀 다해봐야겠네. 야, 솔저들은 아예 다른 사람들거든요. 진짜 보여드릴게요. 지금 우리 팀 속으로 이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 딜러 차이 좆된 것 같은데? 아, 이런 새끼를 만나?
정답입니다.
이번 판은 나의 mistake. 미안하다 얘들아. 어, sorry, my mistake. 너무 미워하지 말고. 근데 원래 이게 이 옵근도 근육이잖아요. 근육이 어떻게 크냐? 상처를 내고 이제 아물면서 근육이 크는 거거든요. 지금 상처가 나고 있는 거예요. 좀만 기다리면 저의 옵근 상당히 클 겁니다. <laughs> 야! 어, 패배 추세의 반전이요? 아. <laughs> 곧 설날라고 그냥 종합 선물 세트를 주는구나 그냥. 어? 뭐야 이게 뭐야. 에라이 그냥 에이씨. 많이 떨어졌다고요? 그쵸? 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제 전적을 보시면 예. 예, 예, 빨갛습니다. 상당히 빨갛고. 몇 연패지 근데 진짜? 무승부 빼봅시다 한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와우! 와우! 와, 십 연패! 내가 봐도 대단하다. 능력 아니에요, 저 정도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질까, 항상. 근데 원래 역경과 고난은 극복하라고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극복해 나가면 됩니다. 항상 이 긍정 마인드로 게임을 해야 돼. 그렇게 게임에 임해야 점수가 오릅니다. 슬슬 이제 장난 그만 치고 보여드려야겠다. 오케이, 가자. 연패 끊어보자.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맛있다. 와. 에, 우리 화이팅 해보자잉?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화이팅 한번 해보자. 잘하, 잘하겠지, 뭐. <laughs> 아, 진짜 의욕 뚝 떨어지네. 어? 이게 가능하냐? 야, 야, 끌면은!
아니, 아니, 라위야, 그걸, 그걸 그러면 누가 비비는데. <laughs> 어, 아, 이러면 몇 퍼냐? 어, 한 판 더 지면 플렉 당당하고. 근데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연패는 연승의 아버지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연패는 연승의 아버지다. 자, 깔끔하게 십일 연패 했습니다. 이제 십일 연승을 할 차례예요. 연승할 시간, 연패는 연승의 아버지. 이 말 지금 딱 기억하고 계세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라니까. 아니요 아니요. 연패는 그냥 연패가 아니라 여러분 항상 실패를 통해서 이 배움이 있어요. 배움이. 실패를 통한 배움. 저는 엄청난 걸 깨달았어요. 지금 십일 연패를 하면서 다음 판부터 달라진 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음, 무조건. 아니 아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못 믿겠죠, 저. 이 새끼 또 개소리하고 있네. 어? 어차피 질 거면서 뭐 이렇게 혀가 길지? 이런 생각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말을 하지 않아요. 좀 말 길게 하지 않습니다. 저는 행동으로 보여드릴게요. 지랄. 이미 말 많다고요? 네 얼굴이요? 네 사랑니요? <laughs> 죽 많이 드시고, 예. 구취요? 구취는 당신의 입냄새고요. <laughs> 아, 그만, 그만할게요. 예, 그만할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재밌잖아요, 여러분. 예? 이러면서 친해지는 거지, 우리끼리 이제. 더 지라고요? 응? 아니야. 더 지겠어요? 에? 십일 연패를 했는데? 제가 누누이 말하잖아요, 여러분. 블리자드식 오십 퍼센트 매칭이 있다니까요. 이제 올라갈 때가 온 거야. 내 자리 찾아갈 때가 온 거란 말이죠. 이제 난 행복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아이, 참, 그거, 에? 진짜 못 믿으시네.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에. 다들 너무 못 믿으신다, 제 말을. 이번 판으로 증명 갑니다. 자, 가자, 가자. 이제 연승 타임 갑니다. 오버워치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에서. 일로왕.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아, 예? 아, <laughs> 아, 지랄. 사람이 어떻게 항상 잘합니까? 아, 지금까지 내가 멱살 잡고 막고 있었는데, 아, 제가 잘해서 이긴 판은 기억을 안 해주시고 그렇게 나오시면 좀 서운해요, 저. 아니 여러분, 그 옛말에 가화 만사성이란 말이 있습니다. 예? 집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잘 풀린다. 여러분이 저를 응원해 주셔야 이 채팅창 분위기가 화목해야 제가 잘하지 않겠습니까? 맨날 뭐만 하면 이게 질타하고, 예? 욕하고 하면은 제가 힘이 나요? 제가 화목하다고요?
하나, 둘, 셋, 야!
<laughs> 그렇게 나오세요. 그렇게 아주 오늘 다들 기분 안 좋게 연승해버려야겠다. 자, 십일 연승 가자. 오늘 이악 물고 이긴다 이 판. 아!
모두의 길을.
어, 정막이 흐르는데요. 픽창에서 정막이 흘러. 아무도 <laughs> 픽을 안 해. 원래 상대가 방심했을 때 노려야 돼요. 지금 상대 축제 분위기일 거야. 축제 분위기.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리도 할 수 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중요한 거야.
조디가.
아, 나갔어. <laughs> 에헤이 참. 에헤이 에헤이 참. 모르겠다. 즐깁시다 여러분. 예. Widow Maker. 오케이, let's go. 즐기자 즐겨. 모르겠다 나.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서버 연결 끊겼는데? 아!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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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야미 야미 얌얌. <laughs> 좋다 좋다.
와, 꼽아줄게. 얼마나 잘 꼽나 볼까? 그래, 형냐 맛있게 꼽아봐 한번. 내가 십 캐리를 해줄게. 십 캐리를. 그래서 야, 형냐 꼽아봐. 아, 개핀데. 야, 야, 공버프 빨딱 빨딱 안 꼽나? 어? 나가 임마. 게임은 자신감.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자신 있나? 자신 있나 개새야. 난 궁 안 끼고 이겨버려. 나는 궁을 쓸 필요가 없어요. 왜? 에임이 궁이니까. 어? 에임이 핵이니까 임마. 여기서 궁 써버려. Let's go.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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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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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나는 궁을 쓰면 안 되나? 아, 뭐야, 일리알이 태양석 아니었어 저거? 저 뭐임? 존나 헷갈리게 생겼네. 어? 아, 우리 벤데타가 아니었구나 궁 쓰는 게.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오버워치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예, 뉴비 이슈, 복귀 이슈가 좀 있네요. 야, 야, 잠깐만, 야, 야, 역전당한다, 역전당한다, 역전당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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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줘요? 나 이거 씨발 진짜 플렉, 플렉 결정전이야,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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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지금이라도 막아야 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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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미. 키스 박사 박두식이 나가고, 그렇지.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야, 남은 시간 사십 초. 원래 끝까지 몰라요, 이 게임. 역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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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우리. 더 이상의 패배는 내 용납을 할 수가 없다, 얘들아. 야! 아, 뭐해! 아니, 루나사피에서 낙산을, 씨, 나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낙산. 아, 심술 존나 나네? 어? 아, 뭐해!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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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술나. 아, 심술 너무 나는데? 아, 몰라, 안 해. 아니, 나 한 판 하나 더 할까? 아, 심술 나서 못 끄겠는데? 어떻게 해요, 이럴 때는? 연패할 땐 꺼야 돼요? 가야 돼요? 가요? 오케이? 찐막에 찐막 가보자. 끝장을 보고 가자. 노래 추천 노추 받습니다, 노추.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예, 질풍 가도 좋습니다. 예. 내려간다, 저 바닥은. 예, 너무 이게 살짝? 살짝 서운하네, 이게? 예. 아, 좋다, 좋다. 예, 노래 도핑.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는 거예요. 막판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가자, 가자. 야, 승리를 향해 달려갑시다, 저희. 오케이, 왕의 길, 막판 왕의 길 깔끔하다. 오케이, 가보자, 이기자. 아니, 이게? 이게 왕의 길이 안 걸려? 벌써부터 미끄러졌는데? <laughs> 아니, 여기까지야 거친 파도인 거예요. 이제부터 극복해 나가면 됩니다. 지금부터 희망을 향해 나아가면 돼요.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제 플랜 안 돼. 내 강등을 막아다오, 얘들아. 나 이거 집에 강등이다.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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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laughs> 야미야미 냠냠이. 좋았다 여러분. 막판 막판 깔끔했습니다. 오늘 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거친 파도에 굴하지 마시고 희망을 위해 달려가십시오. 그럼 이렇게 됩니다. 신이 도와줍니다. 오늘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저는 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못하겠다 오버워치. 튀어.